하나님께서는 인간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그리고 땅에 충만하고 그리고 정복하여 다스리라고 말씀을 합니다. 이 에덴 동산의 길을 네가 내라 하는 거예요. 그런데요, 인간들이 그 생명의 길을 내면서 그 길을 개척해 나가면서 마치 자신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지요. 타락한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납니다. 쫓겨난 이 인간들은 생명의 길을 찾아갈 수가 없어요. 죄가 가려서 생명의 길을 찾아갈 수가 없습니다. 우리 하나님을 향한 길이 아니라 세상을 향한 길, 멸망의 길을 가는 그런 어리석음을 이 타락한 인간들은 범하고 말았습니다. 자, 오늘 이 말씀에서 문과 길에 대한 특징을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종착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. 분명히 가는 길이 있고 그 종착지가 있다. 종착지가 생명인지 아니면 멸망인지 분명히 다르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. 좁은 문, 험한 길, 곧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어요. 아니 근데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면 왜 좁게 하셨어요? 왜 그 길을 험하게 하셨냐 말이에요. 그 문을 들어가려고 하면, 그 길로 들어서려고 하면 믿음으로 들어가야 합니다. 그냥 볼 때는 분명히 좁은 문이었어요. 그리고 험한 길이었어요. 그런데 믿음으로 택하고 그 길을, 그 문을 들어서고 그 길을 가고자 할 때 우리 주님이 동행해 주심으로 아무리 좁아도 들어갈 수 있도록 그 문을 열어주시고, 그리고 아무리 험하다고 할지라도 그 길을 얼마든지 가게 하시는 우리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. 그 좁은 길을 대로로 바꿔주시는 결정적인 이유는 우리 예수님께서 속죄 제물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기 때문에, 우리의 죄의 짐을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길을 바꿔주신 줄로 믿습니다. 너희는 근심하지 말라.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. 거처를 예비하러 가신다고 우리 예수님 말씀을 합니다. 너희들도 그 길을 안다. 그때에 도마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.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데 그 길을 어찌 알겠습니까? 우리 예수님 아주 정확하게 답변을 하십니다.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예수님이 생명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. 그 생명의 길은 좁고 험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열어주신 그 길, 그 길을 갈 때 영원한 길, 영생의 길, 생명의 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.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생명의 길을 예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. 아, 그렇구나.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길은 다른 사람들이 볼 때에 험한 길인 것 같은데 그 길이야말로 생명의 길이고 시온의 대로가 열린 축복의 길이라는 사실을 생생하게 깨달은 줄로 믿습니다. 오직 한 길이에요. 우리 예수님을 영접하는 바로 그 길만이 영생의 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. 현대인들이 아무리 찾아다닌다고 할지라도 예수님 앞에 나와야지만 그 길이 생명의 길이요 영생의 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. 성도가 가는 그 생명의 길은 좁고 험한 길일 수밖에 없어요. 그런데 성도가 믿음이 있으면 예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 좁고 험한 길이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줄로 믿습니다. 영생으로 가는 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인생의 길을 걸어가고 있어요. 나와 함께 하시는 우리 예수님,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 인생길은 참으로 행복하고 복된 그 길입니다. 넓고 들어가는 사람이 많은 멸망의 길을 가지 말고 좁고 들어가는 사람이 적은 생명의 길을 가야 한다. 아멘.